빠바바.
나도 찍는다고.
간장.
잘했지. 두용. 분명히 한다고 왔는데 제가 하고 있습니다. 두용.
사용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두 번째 구멍에다가, 첫 번째 말고 두 번째 구멍에다가 바늘을 넣어주세요. 바늘을 넣고.
봐봐. 박수 받는 어, 이거 원장님 딱 나오셨잖아. 이런 날이 온다. 엄지척. 누가 이렇게 살지? 조금 좀 정적인 게스트가 왔으면 좋겠어.
버스랑 빨간 빅보스맨이 그 에이 경찰에게 차량을 무상으로 줬어요. 그걸 어디서 줬냐면 저희 집 밑.
내리면서 온 세상이 하얗게 바뀌었는데요. 오월에 들어서 대관령에 눈이 내.
그래서 일단 어느 정도 맞춰놓고 나서.
빠바바.
나도 찍는다고.
빨리 언니라고 불러야죠.
언니.
간장. 이거 이거.
아니잖아, 언니잖아.
어머. 나 못해.
언니가 안 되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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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 거 아니잖아요.
이건 제가 만들었습니다. 어, 이거는 과장님 겁니다.
어, <laughs> 이거 본인 거 아닌데 빌려 훔쳤어요, 훔쳤어.
<laughs> 과장님 거 한 달 동안 하고 있습니다. 한 달 동안 빌려주셨어요. 이거 테스트 해보려고.
대여비는요?
없습니다.
우와.
어, 나도 대여해줘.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너무 어려워서 찾아왔어요. 저 은솔주님 언니네 브이로그도 봤어요.
놀리려고. 자, 제가 하고 있습니다.
저 잘했죠?
나 잘했지.
저 혼자서도 잘해요.
뭐야? 잘했지. 두용. 분명히 한다고 왔는데 제가 하고 있습니다. 두용.
브이로그요.
아, 아 브이로그.
와, 대표님이 사주셨어요.
아, 소리도 들어가요?
네.
아.
아, 드세요, 드세요.
분들은 하단에 구매 링크를 남겨뒀으니까 들어가서 구매를 해주셔도 돼요.
완성. 이제 가자.
한 거 맛있다고 합니다.
뭘, 뭘 찍으려고?
브이로그.
스테비아 토마토. 맛있게.
아, 이렇게?
아유, 네, 네.
인증? 어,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아, 뭐야.
네. 네 개, 네 개만 씻을게요.
아, 아니에요.
아, 이거, 이거는 먹어봐야 돼요.
괜찮아요?
진짜로.
뭐야, 이거? 어, 얼굴은 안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잘라야겠다.
어, 감사합니다.
제, 제 거 아니에요.
아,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저요?
잘 먹겠습니다.
네.
이거 진짜 장난
어,
갑자기 토마토
아니에요.
자, 맛있나요?
시식. 음!
진짜 설탕 맛이 나요.
대박.
어, 장난 아니에요.
오, 진짜 맛있다.
어.
맛있다.
근데 이거 진짜 달다.
어.
그쵸?
있어요? 네.
와, 스위트해.
들어가는
그니까.
거의 귀여워갖고.
무서워. 높아.
어, 무서워. 아, 너무 무서워. 고소공포증.
무슨 시골 놀러 온 것 같아. 먹었어?
우와. 우와, 물고기 잡아먹었어. 어, 진짜. 와, 한 입에 굴곡하네?
신기하다.
어, 또 봐봐. 또 나올 수 있어. 어머, 잠수도 오래 한다.
어디 갔어?
물고기 잡으러 갔어. 어, 왜 이렇게 안 나와? 어, 여기 있다. 어? 어?
오십사 분 삼 점 오 킬로미터.
그거밖에 안 걸었는데.
일리가 있는 것 같아. 베이킹 소다가 막 깨끗하게 찍어 확대해서.
됐어.
이거는 베르가모 로즈마리 leaf essential oil이 들어가 있는 향이고 여기 안에 바오밥 나무 추출물이랑 커피 빈 오일이 들어가 있어서 손을 씻고 나서도 촉촉하다고 합니다. 여기 이걸 보고 읽어서 매우 상세하게 설명할 수 있었어요.